프로페시아는 안드로겐 탈모 치료의 효과가 검증된 대표적인 경구용 탈모약입니다. 간혹 약물 복용자들 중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약물의 효과가 떨어져 약물 내성을 의심하여 고용량인 프로스카로 변경을 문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약물 내성이란 약물을 반복적으로 투여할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동일한 용량을 투여해도 처음과 동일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처음과 동일한 효과를 얻기 위해서 처음보다 고용량의 투여가 필요합니다. 약물 내성이 발생하는 이유는 약물의 흡수 및 대사 등의 변화가 생기거나 생체세포의 저항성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내성이 생기는 대표적인 약물로 항생제와 항바이러스제가 있습니다. 이들 약물이 내성이 생기는 이유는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스스로 세포의 구조 또는 생화학적 경로를 변경시켜 약물 대사에 관여하는 간효소의 활성이 강화되어 약물 대사가 빨라지거나 약물을 받아들이는 세포 수용체와 약물 간의 결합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프로페시아도 약물 내성이 생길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약물 내성과 무관합니다. 프로페시아는 항생제나 항바이러스제가 아닌 효소 차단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프로페시아 효과가 점점 떨어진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디에이치티에 대한 민감도 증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모유두 세포의 수용체에서 디에이치티에 대한 민감도가 증가하게 되어 모발 파괴 물질 분비가 증가하여 예전에 비해 프로페시아의 효과는 감소하게 됩니다. 둘째, 모발 성장 유전자의 기능 감소입니다. 모발은 모발 성장 유전자와 모발 성장 억제 유전자가 상호 균형을 이루며 적정 모발수를 유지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모발 성장 유전자의 기능은 감소하는 반면 모발 성장을 억제하는 유전자의 기능은 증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상대적으로 약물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프로페시아 효과가 떨어졌을 경우 대처법은 없을까요? 그것은 프로페시아 용량을 늘리는 것보다는 모유두 세포의 수용체에서 디에이치티 호르몬의 민감성을 감소시키고 모발 성장의 신호 전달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디에이치티의 민감성을 감소시키는 대표적인 약물은 스피로락톤입니다. 디에이치티와 유사한 구조를 갖는 스피로락톤은 모유두 세포의 안드로겐 수용체와 결합이 가능하여 디에이치티가 결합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디에이치티가 모유두 세포의 안드로겐 수용체와 결합하지 못하면 모발세포 파괴물질이 감소되어 안드로겐형 탈모 진행을 막습니다. 스피로락톤 복용 시 십이 점 오 밀리그램으로 제한하며 저혈압이 있거나 젊은 연령층에서는 복용을 금지해야 합니다. 모발 성장의 신호 전달을 활성화시키는 물질로는 성장인자가 있습니다. 성장인자를 두피에 주입하게 되면 모발 관련 세포의 분열을 촉진시켜 모발 성장을 빠르게 만들고 손상되거나 노화된 모발 관련 세포들을 건강한 세포들로 교체하여 건강한 모발을 만듭니다. 모발 성장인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줄기세포 배양액에서 추출한 성장인자가 보다 효과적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